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현대차, 트럼프의 매력 공세에도 불구하고 냉대받아, 그리고 양자역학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 수상한 세 명의 연구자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아주 흥미롭고도 복잡한 국제 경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현대차, 트럼프 대통령의 매력 공세에도 불구하고 냉대받다라는 주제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외교 뉴스가 아니라 세계 삼 위 자동차 제조업체인 현대자동차그룹이 미국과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어려움을 맞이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서울발 보도에 따르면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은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지난 일 년간 적극적인 달래기 외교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뜻밖이었습니다. 지난달 현대자동차의 미국 조지아주 메타플랜트 공장에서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의 대규모 단속이 벌어져 삼백 명 이상의 한국인 사무직 직원들이 수갑과 족쇄를 찬 채 체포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불법 체류 및 비자 위반 문제에 강경하게 나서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인 현대차가 직격탄을 맞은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이 사건은 현대차가 미국 정부의 정책 변화를 얼마나 예측하기 어려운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정의선 회장은 오랫동안 미국 시장에 공을 들여왔습니다. 미국은 현재 현대차 영업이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핵심 시장입니다. 디자인과 품질, 기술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현대와 기아는 이미 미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신뢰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한 이후 정 회장은 백악관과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여러 전략을 펼쳤습니다. 현대차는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에 백만 달러를 기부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딸을 피지에이 골프 대회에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정부가 관세 인상을 예고하자 현대차는 약 이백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내 신규 투자를 약속하며 트럼프 행정부를 향한 호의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두고 내 관세 정책이 매우 효과적이라는 증거라며 극찬했지만 며칠 후 그는 전세계 자동차 수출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고 현대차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현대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유브이 생산 일부를 멕시코에서 앨라배마 공장으로 옮기고 미국 내 부품 조달 비중을 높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구월 초 조지아 공장에서 대대적인 이민 단속이 벌어지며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이 단속은 미국 역사상 단일 현장에서 벌어진 최대 규모의 체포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사백오십 명 이상이 체포되었고 그중 삼백 명 이상이 한국인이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단기 사업 비자나 비자 면제 프로그램 이에스티에이를 통해 입국한 기술 전문가들이었습니다. 미국인 근로자를 더 고용하고 싶어도 배터리 공장 건설에 필요한 기술 인력이 미국 내에 부족하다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은 이민정책과 산업정책이 충돌하는 대표적 사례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처음에는 불법 체류 외국인이 너무 많다고 비판했지만 며칠 뒤 특정 외국인 기술 인력은 환영한다고 발언을 바꾸었습니다. 한국 외교부의 적극적인 협의 끝에 대부분의 체포자는 하루 만에 석방되었고 이들은 전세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현대차가 무역 협상 과정에서 너무 공개적으로 미국 편을 들었다며 강하게 질책했고, 이로 인해 한국의 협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의선 회장은 미국 시장에 대한 신뢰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리는 미국과 함께 미국에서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현대차는 미국 내 전기차 및 배터리 생산 투자를 총 이백육십억 달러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조지아 메타플랜트 단지는 현대차의 미국 전략의 핵심으로 완성차와 배터리 생산, 로봇 공정까지 포함된 초현대식 스마트 공장입니다. 하지만 관세의 영향은 뼈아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에 부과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로 인해 현대차의 최근 분기 순이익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현대차는 가격을 올리지 않고 버티고 있으며 세액 공제가 사라진 이후에는 가격 인하와 현금 인센티브를 통해 소비자 부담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대차의 세계 시장 전략은 더욱 미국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천십육 년 백팔십만 대를 판매하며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지만 현재 점유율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추락했습니다. 러시아 시장 역시 전쟁 이후 사실상 철수한 상태입니다. 이제 현대차의 핵심은 명확히 미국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속 당시 억류됐던 한국 기술자 중 한 명인 조영희 씨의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는 귀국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공장은 미국 근로자들이 미래에 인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세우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현대차의 미국 투자 확대는 단순한 기업의 해외 진출이 아니라 복잡하게 얽힌 무역, 이민, 정치의 한가운데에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고군분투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글로벌 기업의 결정 하나하나가 얼마나 많은 정치적 계산과 외교적 리스크 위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따끈한 과학 소식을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이야기입니다. 올해의 영예로운 상은 미국의 존 클라크, 프랑스의 미셸 드보레, 그리고 미국의 존 마티니스 이 세 명의 물리학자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거시적 양자 시스템, 즉 양자 컴퓨터의 근본을 만든 연구로 인류 과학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노벨상 위원회는 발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양자역학이 없는 첨단 기술은 없습니다. 휴대폰, 컴퓨터, 카메라, 그리고 전 세계를 잇는 광섬유 케이블까지 모두 양자 물리학의 산물입니다. 세 수상자의 연구는 바로 이 양자 물리학을 실생활로 끌어낸 기초였습니다. 이들은 양자 컴퓨터에서 정보의 기본 단위인 큐비트, 즉 양자 비트를 실험적으로 다루는 길을 열었습니다. 큐비트는 영과 일 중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고전 컴퓨터 비트와 달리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입자입니다. 바로 이 특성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약 개발이나 공급망 최적화 같은 문제에서 양자 컴퓨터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답을 찾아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이들의 연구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미래의 슈퍼컴퓨터와 인공지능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존 클라크 교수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의 명예교수입니다. 그는 우리가 했던 실험이 훗날 노벨상으로 이어질 줄은 전혀 몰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동료인 미셀 드보레 교수는 프랑스 출신으로 예일대학교와 캘리포니아 대학교 산타바바라에서 연구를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존 마티니스 교수는 같은 산타바바라 대학교에서 교수로 재직하며 한때 구글의 양자 컴퓨팅 팀에서도 활약했습니다. 이 세 명의 연구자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캘리포니아에서 거시적 전기 시스템을 이용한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와 원자의 세계, 즉 양자 현상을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수준의 거시적 세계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것은 터널링 현상을 실험적으로 확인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벽에 공을 던지면 공은 튕겨나옵니다. 하지만 양자 세계에서는 전자가 벽을 뚫고 지나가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 터널링입니다. 보통 이런 현상은 원자나 전자처럼 아주 작은 세계에서만 관측됩니다. 하지만 이 세 과학자는 전기회로처럼 큰 시스템에서도 이런 현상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시적 양자 물리학의 시작이었습니다. 스웨덴 왕립과학 아카데미의 발표에 따르면 이 연구는 단순히 호기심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양자 암호화, 양자통신, 양자 컴퓨터 같은 미래 기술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일상 속 기술 중 상당수가 이미 양자 물리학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과 컴퓨터의 핵심 부품인 트랜지스터, 병원에서 사용하는 엠알아이, 그리고 지피에스와 원자시계 모두 양자 이론의 응용입니다. 따라서 이번 노벨상은 단순히 과거의 연구를 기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기술 혁신을 가능하게 한 토대를 인정한 것입니다. 미국 물리학회 회장은 이번 수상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사람들은 양자역학이 아주 작은 세계에서만 작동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상은 양자역학이 인간의 눈에 보이는 수준의 규모에서도 작용한다는 것을 증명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게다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양자역학이 발견된 지 정확히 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이번 수상은 양자 백 주년을 기념하는 가장 의미 있는 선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세 명의 수상자는 약 천백만 스웨덴 크로나, 즉 우리 돈으로 약 백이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상금을 나눠 갖게 됩니다. 클라크 교수는 전화 인터뷰에서 이 상은 내 인생의 놀라운 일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말처럼 과학의 위대한 발견은 언제나 호기심에서 시작해 인류의 미래로 이어지는 여정입니다. 이 세 명의 과학자들이 증명했듯 보이지 않는 미시? 세계의 비밀을 밝히는 일은 결국 우리 모두의 삶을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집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노벨 물리학상은 존 클라크, 미셸 드보레, 존 마티니스 세 과학자가 수상했으며 그들의 연구는 양자역학을 실생활 기술로 확장시킨 역사적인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자 세계는 여전히 많은 수수께끼를 품고 있지만 오늘의 수상자들이 보여준 도전과 실험 정신은 미래의 컴퓨터, 통신, 의료, 그리고 인공지능의 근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